이 기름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당연히 올리브유라면 엑스트라 버진 이상의 올리브유라면 훨씬 더 맛있었겠지만 그래도 이 나름대로 괜찮아요. 약간 조미가 된 듯한 느낌이고, 그리고 기름에 마늘의 향이 입혀져 있기 때문에 훨씬 맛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사오면리뷰 조배흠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장우의 올리스타임, 이장우의 올리, 이장우의 오일스타입니다. 자, 알리오 올리오고요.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 가격은 3,600원입니다. 제가 서양 음식들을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. 서양 음식뿐만 아니라 타국의 음식들을 다 안 좋아하죠. 물론 많이 안 먹어봐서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런 것도 있겠는데, 그나마 제가 유일하게 먹는 게 스파게티도 안 좋아하는데 파스타나 이런 것도 다 안 좋아하는데 알리오 올리오 요거 하나 딱 좋아합니다. 제가 480칼로리고요. 나트륨 1290ml, 총내용량 200g입니다. 블렌딩 오일이 처음에 반겨주네요. 건더기 스프 있고요. 분말 스프 있습니다. 사리면 있는데 이거는 파스타 면이라기보다도 좀 라멘 면에 좀 가까운 느낌입니다. 아니면은 중화면이나 세 개를 가져왔습니다. 원래도 세 개를 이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2+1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는 공짜로. 자, 그럼 빨리 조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리왔습니다. 꽤 되네요. <laughs> 저 컵라면이랑 3개 해봤자 얼마 안 될 줄 알았는데 꽤 됩니다. 기름이 굉장히 많아요. 와, 기름이 거의 물처럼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후레이크가 뭘까요? 아, 튀김 마늘. 예, 튀김 마늘 후레이크입니다. 맛있네요. 예, 마늘 맛이. 그렇죠. 알리오 올리오에는 이 마늘이 들어가야죠. 전 솔직히 원래 알리오 올리오와 맛이 똑같길 바라진 않습니다. 그냥 라면으로 재해석한 느낌으로, 그런 느낌이 훨씬 더 맛있죠. 자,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짭짤한데요. 확실히 약간의 좀 조미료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예, 그게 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. 예, 라면 형식으로 만든 거는 라면 느낌으로 나와야죠. 그런 느낌으로 먹어야죠. 맛있는데요? 그 기름이 꽤 많아서 그 기름 맛이 확실하게 전달됩니다. 그 올리브, 이게 올리브유 맞나? 블렌딩 오일이라고 해서 7.5%인데 올리브유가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채종유라고 해서 채종유가 그 유채씨에서 뽑아 만든 이제 기름인데 등급이 한 까놀라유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, 콩기름하고 비슷한 유의 등급. 그러니까 거기에다 올리브유를 조금 넣어서 섞은 것 같은데, 어쨌든 이 기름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당연히 올리브유라면 엑스트라 버진 이상의 올리브유라면 훨씬 더 맛있었겠지만 그래도 이 나름대로 괜찮아요. 약간 조미가 된 듯한 느낌이고, 그리고 기름에 마늘의 향이 입혀져 있기 때문에 훨씬 맛있습니다. 예.
좀 시큼한 맛이 있는데 이렇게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그럼 바로 먹방 들어가겠습니다. 먹방 고! <laughs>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는데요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일단 면은 약간 중화면 정도 느낌이에요. 그런데 씹는 느낌은 파스타 느낌. 그래서 좀 파스타 먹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진짜 마늘 향이 가득하네요. 기름에도 그 마늘 향이 입혀진 데다가 건마늘까지 들어있어서 굉장히 <laughs> 마늘 하나는 제대로입니다. 마늘 맛 하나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라면 느낌으로 해석한 그런 듯한 느낌. 약간 조미료 맛도 살짝 나면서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어요. 물론 저는 원래 오리지널 알리오 올리오를 좋아하긴 하지만 그거 좋아하면 그걸 <laughs> 먹으면 되죠. 그리고 알리오 올리오 하기 되게 쉬워요. 그렇게 먹으면 되는데 약간 더 감칠맛 있게 한 그런 느낌의 이제 알리오 올리오를 저도 먹어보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라면 형식으로 나오게 된 거를 바랬는데 이게 그렇게 나왔네요. 이분 이장우님, 이분은 그 카레집인가? 그거에서 굉장히 평이 안 좋던데 이거는 잘 내놨네요. <laughs> 요거 만든 곳이 잘 만든 건지. 참 이거 어디서 만들었지? 한일입니다. 무려 한일. 아, 요 뚜껑 보고 한일일 것 같다 느낌은 했는데, 와, 진짜 맛있게 잘 뽑았네. 이 한일이 <laughs> 좀 맛의 굴곡이 좀 심해요. <laughs> 어쩔 때는 아, 진짜 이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그러다가 또 언제 대체적으로는 또 굉장히 상향된 듯한 그런 맛들이 굉장히 많이 또 나오고, 요거 자체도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. 예. 확실히 알리오 올리오를 재해석해낸 듯한 그런 느낌. 아, 다음에 이거는 또 사 먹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가격도 3,600원이면은 먹은 느낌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한 느낌이에요. <laughs> 뭐 싼 가격은 아니지만 약간 가심비가 있다고 해야죠. 예, 그렇습니다. 간만에 세븐일레븐에서 좋은 상품이 나와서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